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고덕 A-7 신혼희망타운 추가 모집 공고가 떴습니다. 이곳은 평택 고덕 국제신도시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죠. 규모가 지상 27층 11개 동으로 총 596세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신혼희망타운이지만 제법 덩치가 있는 편입니다. 올해 8월에 입주 예정인데요. 부적격 세대가 발생, 그리고 계약을 포기한 분들이 속출, 그래서 10세대가 잔여 세대 무순위로 나오게 됐습니다. 일단 무순위로 나왔기 때문에 신이타에서 가장 까다로웠던 자산소득 기준 컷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주지역 불문 청약 지원을 할 수 있죠. 청약 자격은 신이타이기 때문에 결혼한 지 7년 이내 또는 6세 이하 자녀를 둔 세대, 그리고 예비 신혼부부 2022년 4월 26일까지 혼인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6세 이하 자녀를 둔 한부모 세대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만 19세 이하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이 됩니다. 이 점이 조금 아쉽네. 신이타라는 슬로건을 걸었으니 일반 세대를 뽑을 수도 없고, 일단 신이타의 도전을 계속하셨던 분들이라면 A-7의 무순위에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듯 합니다. 여기는 무조건 100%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룰이 적용됩니다. 근데 악마의 발톱이 있죠. 찔리면 내상을 엄청나게 입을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 당첨이 되면 일반 무순위와는 달리 통장에 락이 걸립니다. 계약 여부와 관계없이 통장 사용이 불가하게 되니 신중하게 청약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재당첨 제한 10년은 완화되지 않고 그대로 안고 가셔야 됩니다. 일단 당첨되시면 10년간 청약 불가합니다. 그러니 꼭 내가 신이타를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해야겠다는 결의를 다진 분에 한해서 이곳에 도전을 하셔야 할 듯 하네요. 무순위임에도 불구하고 부분적인 신이타의 엄격함이 살아있는 건 무엇보다도 이곳의 분양가 때문이죠. 총 10세대가 공급되는 평수는 46A제곱 3세대, 46B제곱 6세대, 55A제곱 1세대입니다. 46AB제곱이 1억 9천선, 그리고 55A제곱이 2억 3천선입니다. 와, 언제적 들어봤던 1, 2억대 아파트 분양가입니까? 이러니 무순위임에도 불구하고 당첨이 되면 통장에 락이 걸리고 재당첨 제한, 락이 풀리지 않고 그대로 살아있다는 얘기죠. 이곳 시세를 살펴보면 바로 옆에 붙은 아파트, 고덕국제신도시 파라곤 아파트 7일제곱 호가가 6억 9천에서 8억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평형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55제곱으로 바꿔보면 대략 5억에서 6억 선 될 듯 합니다. 이렇게 되면 금방 눈에 들어오는 마진은 최소 2억 이상은 넘을 듯 하네요. 2021년 8월에 입주 2년을 실거주하면 양도소득세 비과세 자격을 얻게 되죠. 이후에 매도를 치게 되면 2년 후 시세 상승분을 제외하고도 최소 2억이니 1년에 1억의 수익을 창출해내는 내 집이 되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엎어질 위험 많고 주식은 수익은 나는데 단타야. 아쉽죠. 그래서 부동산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만약 가점이 무적의 고수에 가까워진다면 무순위는 물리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서울 수도권의 최상급지 분양 아파트에 당첨될 확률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이죠. 내 집의 가치는 아마도 최소 10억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가점이 거의 걸음마 수준이라면 신이타와 같은 무순위에 적극적으로 도전하시는 것도 내 집 마련을 통해서 좋은 자산구조라는 뼈대를 구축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무순위 접수 일정은 5월 10일 오전 10시부터 5월 11일 오후 5시까지, 당첨자 발표는 5월 24일, 계약 체결일은 6월 22일, 입주 예정일은 2021년 8월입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인터넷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평형별 유니트는 46A제곱이 3베이 판상형, 거실 주방 맞통풍 구조고요. 46B제곱이 타워형 구조, 그리고 5A제곱은 소형 평수임에도 불구하고 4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역시 거실 주방 맞통풍 구조입니다. 입지는 서정역 역세권입니다. 500m 도보권 안에 있고요. 일단 여기는 삼성반도체 평택 캠퍼스, 그러니까 세계에서 제일 큰 빅 사이즈 규모죠. 1km 내외 거리에 들어서게 됩니다. 거의 직주 근접의 끝판왕. A-7 아파트가 향후 어느 선까지 올라설지는 그 누구도 정확하게 예상하지 못할 정도로 미래 잠재성이 큰 곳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브랜드가 없다는 게 좀 아쉬운 점이죠. 이러한 여러 가지 장단점들을 잘 파악하셔서 심사숙고하시고 지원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5월에는 시세를 접붙임할 수 있는 분양단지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시세를 접붙임하라? 무슨 귀신 씻나락 까먹는 소리야. 핫한 지역에 걸쳐있는 분양단지를 노려보라는 뜻입니다. 나무도 종자가 좋은 가지를 걸쳐놓으면 연리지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종류가 각자 다른 줄기가 한 곳에서 자라게 됩니다. 상생의 원리란 바로 이런 것. 원줄기의 지구력을 이용해서 새 줄기, 그것도 품종이 좋은 줄기가 나무 자체의 판도를 바꿔놓기 시작합니다. 입지도 마찬가지. 서울 핵심 지역은 무림의 고수들이 조용히 칼을 갈고 있는 적막함이 느껴지는 곳이죠. 4개월 동안 분양한 곳이 단 두 곳. 거의 인구의 4분의 1이 모여 사는데 기가 막히죠. 그러니 청약 가점 고수들은 죄다 이곳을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청약의 월드 레코드는 아마 서울 분양이 본격 시작되는 5월부터 갈아치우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니 이런 것은 정말 어느 정도 경쟁력을 갖춘 분들이 뛰어들어야 승부가 날 공산이 큽니다. 대신 그렇지 못한 분들은 입지가 핫한 곳과 걸쳐있는 지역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왜? 이젠 말 타고 다니는 시대가 아니잖아. 초고속 LTE도 터지고 초고속 GTX도 뚫리는 시대인데 그깟 몇 킬로미터 떨어진 게 대수입니까? 중요한 건 수도권이지만 어디에 다리를 걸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얘기죠.
먼저 5월에 분양을 앞두고 있는 더샵 오산 엘리포레, 이것은 일단 세교 2지구와 맞닿아 있습니다. 오산 세교지구가 주목을 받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동탄 접근성이죠. 경기 남부권에서 가장 괄목할 만한 교통입지, 산업입지, 생활입지를 가진 곳이죠. 이런 이유 때문에 이번 호반 서밋 분양에서 경쟁률이 무려 16대 1을 기록했죠. 그만큼 동탄의 불씨를 확실하게 떠안을 수 있는 잠재성을 본 겁니다. 더샵 오산 엘리포레는 가장로를 이용해서 오산 시내권 이동이 용이하고 서부로를 통해서 수원, 의왕, 안양으로 이동하기가 수월합니다. 무엇보다도 필봉 터널이 뚫리게 되면 정말 필받죠? 동탄 2 신도시 가장 핫한 곳 아닙니까? 이곳에 대한 접근성이 훨씬 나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국가철도망 계획에서 오산에서 동탄 그리고 기흥을 잇는 분당선 연장도 포함이 돼서 교통 입지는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더샵 오산 엘리포레는 지상 29층 총 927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평형은 59에서 84제곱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분양가는 평당 1200에서 1300만원 예상해 봅니다. 판교와 분당 생활권을 걸칠 수 있는 또 한 곳의 분양단지가 있죠. 바로 다음 달 분양을 앞두고 있는 오포 자이디 오브입니다. 요새 아파트 이름은 스타워즈에 나오는 제다이 이름들 같아요. 오포 자이디 오브. 뭔가 갤럭시한 느낌 많이 들죠. 이곳은 경기도 광주 오포 일원에 위치해 있는 고산지구입니다. 고산지구의 장점은 태전지구와 함께 17,000가구 단지로 조성이 되는 주거타운이죠. 태전지구에 짝다리를 하나 걸치고 있기 때문에 이곳의 생활 인프라를 그대로 흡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입지의 접붙임이 가능하다는 얘기. 태전지구는 2015년에 개발이 시작이 돼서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는 생활권입니다. 반면 고산지구는 2019년에 스타트, 아직 걸음마 단계, 그래서 든든하게 의지할 수 있는 인프라가 필요한데 다행히 허허벌판이 아닌 바로 옆에 태전지구가 동반자가 되어주고 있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고산지구는 판교 분당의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는 입지를 가지고 있죠. 판교 분당의 백화점, 서울대병원, 율동공원 등등등, 한마디로 멀티야 멀티. 태전의 등을 기댈 수 있고 판교 분당으로 머리를 들이밀 수 있고, 이렇게 다리를 걸치고 있는 입지는 향후 주변의 강점을 자기 입지의 마지막 퍼즐로 딱 맞춰버리는 완성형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오포 디 자이오브는 지상 23층 C-3블럭 6개 동 447가구, C-4블럭 7개 동 448가구, 총 895가구가 들어서게 됩니다. 평형은 62에서 104제곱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분양가는 평당 1,300만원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청약 지원할 때 단선적인 입지만 볼 것이 아니라 복선으로 어디와 어디에 걸쳐 있는지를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멀티 생활권을 가지고 있는 곳은 잘 되는 편, 우리 편, 돌아설 수 있는 우아한 배신을 할 수 있는 입지를 가진 곳입니다. 브루투스 너마저 로마 황제 케사르가 브루투스에게 배신당하면서 최후에 남긴 말이죠. 무선 연결 블루투스 말고 부러터진 브루투스, 그 칼에 쓰러졌죠. 입지는 잘 되는 동네 편에 붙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를 위해선 내 집이 멀티 생활권을 가져야 하겠죠. 여러분의 날카로운 눈으로 이런 집을 골라내서 등기라는 대못을 당당하게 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